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오늘은 또 다육이 사랑의 또 창모듬 세트랑 뒷부분에는 또 국민이 아이들이랑 이렇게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뒷부분에 국민이 아이들 또 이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확인하시고 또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창모듬 세트는 6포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주 큼직하게 큼직큼직한 이런 대품 아이들로 해서요. 6포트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아이들, 네, 6포트에서 가격은 오늘 45,000원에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한 포트에 만원꼴도 안 되는 가격 45,000원에 6포트 해서 드리니까요. 네, 완전히 득템 가격이죠. 네, 오늘 1번부터 한번 10번까지 있으니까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1번 볼게요. 1번 요 아이가 있는데요. 철화인데요. 예, 완전 지퍼로 철화가 쫙 엮여 있는 마리아 금철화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멋있죠. 요거 있는 아이들 오늘 착한 가격이라서요. 이름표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름표가 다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름을 써드릴 시간이 없어서 써드리지는 못하고 착하게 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이름이 예, 적혀 있는 것도 있고요. 없는 것도 있는데요. 네, 데려가셔가지고 이름 찾아주시면 됩니다. 1번 아이는 마리아 금철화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아이가 있는데요. 요거는 젤리인 것 같아요. 네, PG 엔젤이라고 써있네요. PG 엔젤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요. 밑에 자구가 두 개나 달려 있고요. 여기도 뒤에도 두 개나 달렸네요. 네, 이런 피치 엔젤 하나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또 맥나이징이 하나 들어갔네요. 맥나이즈. 이렇게 얼굴이 지금 열화현상 같은 게 이런 빨간 아이들이요. 여름 되면은 살짝씩 이렇게 열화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예, 빨간 애들이 그럽니다. 네, 요런 맥나이징이 또 하나 있고요. 가르시아 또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25,000원씩에 하나, 지금 매장에서 지금 25,000원씩에 판매하는 이런 가르시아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지금 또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름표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렇게 또 멋있는 또 이런 금기가 있는 돌기 마리아 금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 다 식물만 갑니다. 식물만 분 빼고 식물만 보내드리니까요. 득템 하시고요. 요거 이렇게 해서 6개가 들어가고요. 가격은 45,000원에 드립니다. 1번이었고요. 2번은 요 아이인데요. 2번도 이렇게 또 엄청 멋있는 철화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얼굴이요. 생얼로 많이 풀렸네요. 생얼로. 이렇게 큰 대품 철화입니다. 여기 사이즈, 포트 차이, 사이즈가요. 18cm인데 넘쳐나갔습니다. 포트가 18cm 포트인데요. 아주 다 넘쳐나가 있고 생얼이 많이 풀려 있죠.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요거는 또 요것도 마리아 금 철화인, 아니 돌기 마리아 금인 것 같아요. 네, 확실한 건 아니고 여기 돌기 금기가 있죠. 네, 이렇게 얼굴이 금기로 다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자구가 둘, 네, 여섯, 일곱 개나 달렸네요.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우와, 요거는 네, 너무 멋있는 또 이런 아이가 들어갔는데요. 와, 멋있죠? 요런 아이는 홍연인 것 같아요. 홍연. 네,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들어가고, 가르시아 들어가고, 요것도 멋있는 아이네요. 색깔이 참 이쁘죠? 네, 완전히 골드빛이 나는 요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마리아 철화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마리아 금철화. 금도 금기가 너무 이쁘게 잘 들어있는 마리아 금철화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가격도 다 몸값이 있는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6개씩 들어갔고요. 이 아이가 2번이었고요. 3번 볼게요. 3번. 네, 3번도 마리아 금철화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금기도 너무너무 이쁘게 잘 들었죠. 이렇게 금기가 있고, 네, 이런 꼬불꼬불 잘 엮여 있는 마리아 금철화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이렇게 근육질이 멋있게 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이 근육질 보이시죠? 울퉁불퉁하게 근육질이 있는 아이가 들어가고, 요거는 가르시아입니다. 우와, 이쁘죠? 가르시아 아주 딸딸 묵어진 가르시아 들어가고요. 우와, 요거는 몰개인이 하나 들어갔네요. 우와, 색깔 끝내줍니다. 몰개인. 네, 그 다음에 요것도 빨강이, 네, 점점 더 라인이 빨개지는 이런 아이가 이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요것도 멋있네요. 요것도 빨갛게 물들어 있는 게 너무 멋있는, 네, 아메스트로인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이쁜 아이들로 들어갔습니다. 요 아이 3번이었고요. 4번 볼게요. 4번은 요 아이인데요. 와, 이렇게 또 깨끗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키워놓은, 네, 이런 산호수 하나가 들어갔네요. 산호수. 네, 이렇게 큼직한 포트에 22cm 포트에 들어있는 산호수가 하나가 들어가고요. 또 이런 아이가 또 하나 들어갔는데요. 이름표가 없네요. 이름표는. 네, 이렇게 큰 사이즈 18cm 포트에 들어있고요. 요거는 이름이 있네요. 야생 마리아라고 써있네요. 야생 마리아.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요것도 이렇게 싹 라인이 깎인 듯한 그런 멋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이름은 안 적혀 있는데요. 젤리기가 있습니다. 생장점이 젤리기가 있죠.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요거는, 와, 요거는 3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엄청 묵은 아이인 것 같아요. 목대가 목질화가 됐습니다. 요렇게 3두 군생, 요런 아이가 큰 사이즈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가 4번이었고요. 5번 요 아이인데요. 5번은 와, 원더우먼인 것 같아요. 원더우먼. 네, 원더우먼이 하나 멋있는 아이가 또 들어갔습니다. 네, 싹 아주 카리스마도 있죠. 손톱 끝에 그냥 바늘처럼 긴 손톱을 하고 있는 이런 사이즈, 큰 사이즈의 이런 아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또 이름표가 안 보이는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와, 맑은 톤이죠. 네, 이런 아이들 다 데려가셔가지고 이름 찾아주시면 됩니다. 엄청 멋지죠. 네, 요 아이도 들어가 있고요. 와, 잎장이 엄청 두껍습니다. 네, 사이즈 18cm 포트고요. 예, 요거는 이름표 있나요? 이름표가 가이아 15,000원짜리. 와, 이거 가이아입니다. 우리 매장에서 가이아 15,000원씩에 판매를 했던 아이입니다. 요거 가이아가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들어갔습니다. 요거 살짝 열화현상 같은 게 있습니다. 요거는 또 스타버스 금이네요. 와, 이쁘죠? 이 스타버스 금. 너무 멋있는 스타버스 금이 아주 색깔도 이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여기 다 좋은 것 같아요. 다 이름 있는 아이들로 <laughs> 들어갔습니다. 요거 5번이었고요. 6번 볼게요. 6번도 가이아 들어갔네요. 가이아. 끔찍한 사이즈의 가이아 하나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또 우와, 요거는 단수가 엄청 높은 아이가 들어갔는데요. 설백 마리아라고 써있네요. 설백 마리아. 와, 단수 엄청 높죠. 네, 약간 근육질도 있고요. 금기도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있는 단수 높은 아주 묵은 아이 설백 마리아라고 돼 있고요. 요거는 또 우와, 이쁘죠. 요것도. 네, 이렇게 놀놀이하게 엄청 묵었습니다. 요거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또 이런 아이가 들어갔는데요. 색깔이 아주 놀놀이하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까망이 종류일 것 같아요. 새까매지는 아이. 라인이 지금 더 좀 지워진 듯 한데요. 요거 라인 새까맣게 들어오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요것도 빨갛게 물들어 있는 묵둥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3두로 되어 있고요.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6번이었습니다. 네, 하나같이 다 이쁘네요. 45,000원에 네, 값어치 이상입니다. 네, 하나 값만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멋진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하나에 45,000원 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값에 5, 6개가 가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7번 볼게요. 7번은 마리아 금이라고 써 있고요. 지퍼로 쫙 엮여 있네요. 네, 이렇게 지퍼로 완전 엮여 있죠. 네, 이렇게 생긴 마리아 금철화 들어가고, 요거는 플로리, 여기 써 있습니다. 플로리페라라고 써 있네요. 플로리페라. 와, 이쁘죠? 요거 플로리페라라고 써 있습니다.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이름은 없습니다. 이름이. 네, 요거는 이름이 있네요. 요거는 크리스틴. 우와, 요거 몸값이 엄청 했던 크리스틴입니다. 저는 요거 크리스틴을 15만원에 샀던 기억이 납니다. 15만원. 예, 이 크리스틴도요. 노블 크리스틴 엄청 몸값이 있던 아이입니다. 네, 요건 또 뭘까요? 젤리가 있네요. 젤리. 요렇게 젤리끼가 있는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또 큰 대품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요거 네, 빨갛게 물드는 맥라이징하고 비슷한데요. 한데요. 요 아이. 네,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좋은 아이들로 들어갔네요. 요 아이가 7번이었습니다. 8번 볼게요. 8번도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아주 짱짱 묵어진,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단수도 높고요. 네, 너무 멋있습니다. 예, 요것도 한엽인데다가 너무 이쁜 아이가 또 들어갔습니다. 한엽입니다. 요것도 입장이 한엽인데다가 너무너무 잘생긴 아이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네, 아주 멋있죠. 네, 요 아이도 들어가고요. 요거는 에콘 금철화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쫙 지퍼로 엮여 있습니다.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죠. 이렇게 보시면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요거 아이 뭐였지? 페라가모. <laughs> 네, 요거 페라가모 15,000원에 판매했던 페라가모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백록 젤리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백록 젤리. 이렇게 해서 네, 다 이쁜 아이들로 들어갔습니다. 8번이었고요. 9번도 이렇게 큰 사이즈의 이런 마리아 금철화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얼굴 생얼 하나가 있고 뒤에는 철화가 이렇게 쫙 엮여 있습니다. 예, 이런 마리아 금철화 들어가고, 요거가 또 뭘까요? 엄청 이쁜 아이 들어갔네요. 이런 아이. 네, 18cm 보트에 가득 들어있는 이런 홍연인 것 같습니다. 홍연. 예, 이렇게 멋진 아이 들어가고, 와, 이거 블루 드래곤 용발톱. 네, 용발톱을 하고 있는 블루 드래곤 하나 큰 사이즈 들어갔습니다. 포트가 23cm 포트인 것 같아요. 큰 사이즈 하나가 들어가고요. 가르시아 또 너무 좋은 가르시아 들어갔습니다. 네, 매장에서 25,000원 판매하는 아이 하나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하나 들어갔는데요. 요거는 밑에 목도리 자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것도 페라가모인 것 같아요. 네, 페라가모 하나 들어갔고요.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다 좋은 아이들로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9번이었고요. 10번 볼게요. 10번. <gasps> 오, 색깔이 끝내주죠. 요거 주황빛으로 싹 물들어 있는, 네, 요 살짝 열화현상 같이 보이긴 한데요. 너무너무 이쁘네요. 예, 자구 하나 달려 있고요. 18cm 포트에 얼굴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또, 우와, 요것도 크리스틴 닮았나요? 호주 마리아라고 되어 있네요. 호주 마리아. 예, 호주 마리아인데요. 모주 얼굴 있고요. 밑에 자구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 4개 달렸네요. 얼굴이 큰 자구가 4개나 달렸습니다. 호주 마리아고요. 요거는 또 마리아 금, 예, 마리아 금철화 있습니다. 마리아 금철화. 살짝, 예, 해를 많이 보여줬나 봅니다. 열화현상 같은 게 살짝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 완전 대품 하나가 들어갔는데요. 와, 블러드 마리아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맞나요? 블러드 마리아가? 우와, 큰 사이즈 블러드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들 것 같고요. 잎장이 엄청나게 두툼한, 예, 한엽도 한 5cm는 될 것 같습니다. 네, 큰 사이즈 18cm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는 또 뭘까요? 바늘처럼 긴 손톱을 하고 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너무 멋있죠? 요것도 밑에 목도리 삥 둘러서 자구가 달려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좋은 아이들로 들어갔네요. 이 아이가 10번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네, 모듬 세트고요. 10번까지는 모듬 세트고, 네, 이어서 국민이 세트도, 국민이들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여기가 다 황제들입니다. 황제들. <laughs> 황제가 몸값이 하는 황제들인데요. 네, 다 금줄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황제가 이렇게 다 있는데요. 오늘 무조건 하고 황제 자구를 이렇게 다 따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식재를 해 놓은 아이들입니다. 예, 이렇게. 오, 너무너무, 네, 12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들 오늘 무조건 하고 10,000원씩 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이요. 네, 커팅을 하면 금무지라서 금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다 금기가 있어요. 요 분지, 요 얼굴들이 다 금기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데려가셔가지고 딱 이렇게 키우다가, 커팅을 하면, 예, 요 자구에서요, 금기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시고요. 무조건 하고 큰 사이즈부터 해서 보내드립니다. 큰 사이즈부터 해서 10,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네, 무조건 하고 10,000원씩에 요 아이들을 또 착하게 해서 10,000원에 황제 근무지인데요. 네, 한번 품어보시고요. 요런 아이들 황제 근무지 살짝만 금기 있어도요, 막 6만원씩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네, 제가 어느 실방에서 봤는데요. 그렇게 나갑니다. 한번 요런 아이들 10,000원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러우입니다. 러우금입니다. 네, 색깔이 핑크핑크 물도 이쁘게 들어있는 러우금이 있습니다. 러우금이 이렇게 지금 너무너무 이쁘게 지금 다 잘 달궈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가을이 코앞이죠. 가을이 코앞이라서 네, 점점 더 이제 핑크핑크해지죠. 이런 아이들 가격은 오늘 9,000원씩 해드립니다. 9,000원씩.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얼굴 수도 많고요. 9,000원에 이런 아이들 건강해 보이는 이런 아이들 데려가시고요. 포트 13cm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요런 또 큰 사이즈도 있는데요. 이런 큰 사이즈는 13,000원에 있습니다. 네, 큰 사이즈는 13,000원. 목대가 목질화가 됐습니다. 목대는 목질화가 된 이런 러우금이 있고요. 네, 요거는 또 방울, 원종 방울 복랑이죠. 엄청 건강해 보이고 입술 라인을 빨갛게 그리고 있는 원종 방울 복랑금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하나에 5,000원에 있습니다. 하나에 5,000원. 예, 요렇게 목대는 목질화가 돼 있고요. 밑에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는 원종 방울 복랑금 5,000원에 드리고요. 올펫이 또 들어와 있네요. 올펫. 우와, 이쁘죠? 이 올펫. 이렇게 올펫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이뻐요. 목대도 아주 좋고요. 목대도 너무너무 좋고 얼굴수도 많고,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이런 아이 10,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목대가 너무 좋고요. 다 이렇게 좋네요. 네, 키가 목대가 쭉 뽑았는데요. 밑에는 또 다 자구들을 달고 있습니다. 이런 올펫은 10,000원이고요.
요거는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 예, 이런 아이는 5,000원에 드립니다. 아이시 그린은 5,000원에 있고요. 요거는 레몬 로즈 금이 또 있습니다. 레몬 로즈 금. 네, 싹 이렇게. 우와, 이쁘죠? 이런 레몬 로즈 금은 15,000원이라고 써있네요. 15,000원이고요. 요거는 온슬로우 딸딸 묵은 아이가 있는데요. 완전 묵었죠. 온슬로우가. 네, 이런 아이 8,000원에 드립니다. 온슬로우는 8,000원에 드리고요. 요거는 킨즈마리아 금이네요. 킨즈마리아 금. 요거 6,000원씩 해드립니다. 네, 킨즈마리아 오늘 5,000원씩 해드립니다. 네, 요거는 또 레드문철화가 있는데요. 레드문철화. 네, 딸딸 묵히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인데요. 자, 지금 여름이라서 색은 뺐고요. 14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레드문철화는 2개 있고요. 10,000원씩 드립니다. 네, 요거는 사르몬이라고 합니다. 얼굴 이두근생으로 사르몬. 네, 아주 묵은 아이라서요. 딸딸 묵었습니다. 색깔은 네, 빨갛게 들어있고, 네, 짱짱 묵어진 아이. 레드 사르몬. 네, 사르몬 7,000원 드리고요. 네, 요런 또 요거 골든 글로우인 것 같아요. 골든 글로우. 요거 6,000원입니다. 요거는 6,000원이라고 합니다. 골든 글로우가 있고요. 5,000원 하라고 합니다. 골든 글로우는 5,000원에 있고요. 요거는 또 핑크 크루라고 하는데요. 색깔 끝내주네요. 핑크 크루가. 우와, 이쁘네요. 핑크 크루. 요거 5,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 또 개마옥인데요. 요거 5,000원에 드립니다. 개마옥. 네, 개마옥은 5,000원에 있고요. 마디바가 있는데요. 완전 묵둥이 마디바입니다. 네, 프릴 마디바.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프릴 마디바 요 아이는 3개가 남았는데요. 가격은 13,000원에 드립니다. 프릴 마디바 다 시집을 가고 이제 3개 남았는데요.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건 판타스틱 금이죠. 판타스틱 금. 요즘에 이런 아이가요, 인기가 엄청 좋습니다. 판타스틱 금. 밑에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판타스틱 금. 꽃도 이쁘게 피는데요. 지금 꽃대가 여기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네, 이렇게 선인장 아이들이요, 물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물을 자주 이렇게 주는 아이들은요, 꽃도 잘 피는데요. 물을 너무 아끼면 꽃이 피다가 요게 몽우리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 데려가셔가지고, 네, 싹 물을 좀 주시면서 키워보시고요. 네, 요건 판타스틱 요 아이는 30,000원에 드리고요. 요거는 또 오베사 금이라고 합니다. 오베사 금. 이렇게 금이 이쁘게 잘 들어있는 오베사 금은 40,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거가 지금 꽃대가 올라오네요. 요거. 우와, 빨간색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15,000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맞죠? 요거 15,000원. 요거 15,000원이죠. 요거 이름 뭐예요?
호박. 호박 선인장.
주인이 호박을 바꿨다 그래.
네, 호박 선인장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얼마예요? 작은 거는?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네.
7,000원.
요건 7,000원이라고 합니다. 호박 선인장.
그럼 성장
꽃대가 물이 부족하면 꽃대 올라오다가 마르니까요. 이렇게 꽃대 올라올 때 물을 자주 주라고 하더라고요. 네, 한번 데려가셔서 네, 선인장 한번 켜보시고요. 요거는 7,000원, 요거는 15,000원 이렇게 합니다. 아, 요 아이는 또 이노미스입니다. 이노미스가 또 매력이 있습니다. 요거 25,000원에 있습니다.
물 몇 번 줬더니 살아났어.
와, 그래? 요거는 저기지. 요거는 수박 선인장이지.
수박하는 거.
요거 얼마야?
그 10,000원 줘도 때리고.
우와, 이거 10,000원에 하라고?
10,000원 줘.
우와, 이거 수박 선인장 10,000원 하나 남았으니까요. 빠른 찜 하시고요. 10,000원 드리라고 합니다. 예, 요것도 일본 오베사가 또 인기가 좋아가지고 또 입고가 됐는데요. 예, 일본 오베사 이렇게 줄 따라서 이렇게 자구가 잔뜩 나와 있는 일본 오베사가 입고가 또 됐습니다. 요거는 얼마 드릴까?
5만 원.
어? 5만원?
싸게 준 거야.
요거 5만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이 사이즈에 10만 원 나와, 이게.
이 사이즈가 검색해 보시면요, 10만원 한다고 합니다. 인터넷 액땡에 검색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물을 조금 좀 좋아하는
예, 이 포트가 지금 20cm 포트고요. 요거 액땡에 검색해 보시고 이 아이 5만원에 오늘 드립니다. 데려가시고요. 완전 득템 가격입니다. 예, 요거가 또 핑크 마녀 철화인데요. 핑크 마녀 철화가 요렇게 통판이죠. 통판. 예, 오늘 4만원에 드립니다. 통판. 완전 통판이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지금 가을이 돼가지고 불이 알차게 완전 활차게 돼서 이렇게 얼굴이 활짝 폈습니다. 네, 요건 여름에 잠도 안 자고요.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4만원에 오늘 드립니다. 네, 요거는 또 뭔가요? 요거는 비엘라 젤리라고 합니다. 비엘라 젤리 10,000원에 드립니다. 비엘라 젤리. 요렇게 5,000원요? 네, 비엘라 젤리 오늘 5,000원에 드리고요.
10,000원 더 가자.
예, 요거는 와인인가? 와인이?
모르겠어, 모르겠어.
예, 이 아이는 너무 이쁘다. 손톱이 너무 이쁘네. 예, 이 아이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5,000, 얼마 드려? 5,000원? 5,000원 드립니다. 요거는 또 가르시아죠. 가르시아 25,000원에 있고요. 와, 요 아이가 레인드랍인데요. 레인드랍, 묵둥입니다. 레인드랍. 돌기가 볼록볼록하게 올라와 있고요. 머리수도 엄청 많고요. 자연 군생인 것 같아요. 적심 자리가 없는데요. 모주 가운데, 요거 모주 얼굴입니다. 요거. 네, 모주 가운데 있고 삥돌라 자구가 잔뜩 달려있는 요런 레인드랍이 3개가 있는데요. 얼마요? 레인드랍?
이거 얼마 줄거 알았어, 줘.
이거 18,000원에 드릴게요. 18,000.
자연군생이야.
자연군생 레인드랍 15,000 드릴게요.
15,000원 줘, 15,000원.
오늘 14cm 포트에 들어있는 레인드랍은 오늘 15,000원에 드립니다.
왜 레인드랍이 없어?
네, 요거는 스타 마크고요. 16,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 눈꽃 젤리 2두짜리 눈꽃 젤리. 완전 젤리 젤리 하죠. 네, 요렇게 눈꽃 젤리가 있고요. 22,000원인가요? 눈꽃 젤리?
그거,
안 써 있는데? 22,000원? 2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거 크림티입니다. 크림티. 와, 분을 뽀사시 바르고 있는 크림티가 있습니다. 요렇게 3두 군생, 요거는 더 많죠, 얼굴이. 요거는 아이는, 3두, 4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가격은 2만원에 있습니다. 요거 2만원. 예, 요거는 4두네요. 요거는 4두, 저거는 3두. 예, 2만원에 드립니다. 요거 핑크 마녀가 또 있는데요. 핑크 마녀. 예, 핑크 마녀가 또 너무너무 이쁘게 이렇게 두수도 많고, 우와, 사이즈도 좋고 너무너무 이쁘죠. 네, 핑크 마녀 4개가 있습니다. 4개. 너무 이쁜 핑크 마녀는 오늘 얼마요? 45,000원? 4만원? 네, 요거 핑크 마녀 오늘 4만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핑크 마녀. 오늘 핑크 마녀 4만원에 품어보시고요. 너무너무 이쁜 아이. 네, 핑크 마녀 4만원에 품어보시고요. 블루 서프라이즈는 만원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만원에 있고요. 예, 요거가 뭘까요? 새벽이라고 써있네요. 새벽. 네, 요건 새벽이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3만원이라고 돼 있는데요. 15,000원에 드립니다. 15,000원 반값만. 네, 요거는 베이비, 슈가 베이비입니다. 슈가 베이비. 네, 요거 3만원이라고 돼 있고요. 요거는 2만원에 드립니다. 네, 요거는 2만원에. 슈가 베이비 2만원에 있고요. 요거는 아리엘이라고 돼 있네요. 아리엘 군생입니다. 요거 아리엘 군생. 네, 요거는 2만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눈대리입니다. 눈대리. 요거는 만원에 있고요. 앙코르는 8,000원에 드립니다. 앙코르. 네, 앙코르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거가 필라멘도사입니다. 요거 지난번에 생각이 안 났던 아이. <laughs> 요거 필라멘도사. 네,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꼭 치솔송처럼 이렇게 수염이 달린 아이죠. 엄청 아주 오래 묵은 아이라서요. 목대가 목지라가 됐네요. 네, 필라멘도사. 요런 아이는 12,000원이라고 돼 있는데요. 만원에 드립니다. 네, 요거는 스마일입니다. 스마일. 네, 스마일 이렇게 3두 군생으로, 요것도 3두 군생으로 돼 있는 스마일입니다. 요건 몸값이 하던 아이인데요. 3만원에 하던 아이인데요. 오늘 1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